지금 높은 산 산행 중인데요. 이 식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제가 한번 한두 번 소개했는데요. 예, 취나물 종류인 수리취입니다. 수리취. 다른 말로는 떡취라고 합니다. 떡취. 강원도 일부 지방에서 어, 이 수리취로 어, 떡을 하면은 여름에 잘 상하지도 않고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. 옛날에는 많이 이렇게 민가에서 예, 수리취를 이용해서 떡을 해 먹었는데, 그렇게 해 드시던 어르신들이 이제 많이 돌아가시고 연세가 드시니까 예, 잘 안 해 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도 개중에 또 물려받아서 그 후손들이 많이 떡을 해서 하는 공장도 있고, 예전에 이렇게 홍천인가 지나가면서 보니까 그 수리취, 이게 떡취로 한 이 떡을 판매하는 곳이 있더라고요. 아무튼 민가에서는 그래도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 뒷면에 보면 하얗습니다. 이렇게 흰 부분이 있죠. 앞면하고 예, 틀립니다. 이게 맛있는 떡의 원료, 이게 재료인 예, 야생 수리취 떡취입니다.